1번 다음 보기 중 명제의 개수는, 명제가 뭐죠? 명제는 참거짓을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문장이나 식을 명제라고 하죠. 자, 그럼 하나씩 살펴봅시다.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은 0보다 작거나 같다. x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게 하는 x가 있습니까? 네, 있다고 얘기할 수 있죠. 뭐죠? 0이요. 그쵸? 그러면 요거는 뭐다? 참인 명제입니다. 오케이? 그래서 요거는 명제가 맞고요. 수학 공부는 쉽다. 요거는 뭐야? 이거는 명제라고 볼 수는 없죠. 그죠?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이죠. 자, 다음 루트 2는 유리수이다. 요것도 참거짓을 따질 수가 있고 거짓인 명제가 되겠지. 다음 x 빼기 3이 1이면 x는 4이다. 요거는 참인 명제가 됩니다. 그죠? 소수는 홀수이다. 요거는 명제인 명제인데 거짓인 명제가 될 거고요. X는 10의 약수이다. 요거는 x값에 따라 다르죠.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는 조건이라고 얘기하겠지. 그래서 명제인 것은 하나, 둘, 셋, 넷. 그래서 정답은 4개 이렇게 됩니다.